미래산업 트렌드와 혁신 사례 2주차 미래산업 트렌드 2차시 해외 비즈니스 트렌드 사례와 공유경제 분석. 공유경제. 2008년 세계 경제 위기로 저성장, 취업난, 가계소득 저하 등 사회 문제가 심해지자 소비를 줄이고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하자는 인식이 등장하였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와 인터넷을 중심으로 하는 IT 모바일 기술의 발전은 개인 대 개인과의 거래를 편리하게 만들어 공유경제의 활성화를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많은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공유경제에서 나왔고 앞으로 자본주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혁신적 개념은 창업자들에게는 중요한 모델이 될 것입니다. 그럼 공유라는 단어로 인해서 나오는 많은 다른 시각들은 어떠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표적인 공유경제 모델로 성공한 유니콘 기업을 살펴보기 전에 공유경제에 대한 정리와 공유라는 단어로 인해서 나오는 많은 다른 시각들도 간략히 공부하도록 하며 또한 지난 시간에 커버하지 못한 해외 비즈니스 트렌드 사례 몇 가지를 소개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비즈니스 트렌드 사례. 먼저 해외 비즈니스 트렌드 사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각국 소재 코트라 무역관 직원들이 현지에서 찾아낸 유망한 비즈니스와 트렌드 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크게 구분지어 본다면 미래식품과 일상에서 찾는 휴식, 그리고 소비자를 찾아가는 상점들을 꼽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미래식품입니다. 퓨처 푸드라고 하는데요. 이는 편견을 뛰어넘는 먹거리 미래식품으로 주요 캐나다, 독일이 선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퓨처 푸드는 혐오에서 선호로 식탁에 오른 곤충들을 손꼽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세계 인구 증가와 식량자원 고갈로 인해 2050년까지 세계 인구 증가에 맞춰 70% 더 늘어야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축산업을 대체할 산업으로 식용곤충 산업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식용곤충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는 추세이며 실제적으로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 등 지역에서 약 20억 명, 약 33%가 주기적으로 섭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생산을 위한 가성비가 기존 축산업 대비 월등하게 높아지면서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있는 엔토모 농장에서는 처음에는 파충류 애완동물 먹이 펫숍에 납품을 하기도 하였는데 최근에는 미국의 귀뚜라미 프로틴바를 판매하는 엑소라는 제조회사에 식용으로 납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를 통하여 식용곤충식품 관련 스타트업이 매달 탄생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식용곤충을 산업으로서 처음 도입한 것은 유럽이지만 상업화에 성공한 건 북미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용곤충 산업의 발전 속도는 놀라울 정도이며 많은 신생기업이 식용곤충 상업화를 위해 다양한 제품과 전략을 준비 중입니다. 또한 유기농 곤충 농장이나 생산 효율성, 재정 관련 법규로 인해 곤충식품의 대중화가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창의적인 셰프가 이러한 추세를 가속화시킬 것입니다. 스시 또한 한때는 혐오식품이라고 불리기도 하였듯이 말이죠. 또 다른 퓨처 푸드로는 우주 비행사 음식이 선사하는 음식 혁명을 들 수 있는데요. 간단히 섭취가 가능하며 모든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간편 식사가 트렌드로 오른 것입니다. 이는 특수 제작으로 되었고 칼슘과 칼륨이 풍부하고 가공 효율성과 영양학적으로 구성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품 생산과 포장은 우주 비행사만 가능하며 맛과 향은 일반인의 입맛을 돋구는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미포함되어 소장의 상부에서 대부분 흡수가 잘 되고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 활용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섭취하면서 모든 영양소를 공급받는 음식으로 독일 프리메르 누트르시아사에서 나사와 우주비행사 음식 개발 공급을 추진한 것입니다. 최근에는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우주비행사 음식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데일리 디톡스가 있습니다. 데일리 디톡스에는 두 가지가 속해 있는데요. 먼저 수면장애입니다. 이는 수면장애 치료로 일상에서 찾는 휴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면장애는 미국 전체 인구의 3분의 1인 7천만 명이 가지고 있으며 이 중 70%는 고질적 수면장애로 이 중에서 200만 명 이상의 어린이가 이에 속해 있다고 합니다. 이에 미국 전역으로 수면장애 치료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치료기관은 미국 내 2,835개가 있고 매년 4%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IT 기술을 활용한 제품들이 미국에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Noise Reducer, Sound Spa, Sense, Tranquility Pod 등이 있습니다. 국내 상황을 보면 국내에서는 수면장애 환자는 2015년 기준 45만 5천에 해당되며 불면증 환자는 전체 인구의 400만 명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인류에게 수면 부족이 엄청난 문제로 부각되고 있는 요즘 국내에서는 수면을 돕는 시장이 활성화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면을 돕는 제품의 시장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미국의 다양한 제품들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블루오션 시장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참고로 현재 수면 시장에 뛰어든 국내외 기업들의 기술 개발 현황입니다.
데일리 디톡스 두 번째는 피트니스가 있습니다. 독일에서 유행하는 새로운 운동 패러다임으로 Electronic Muscle Stimulation, 전기 근육 자극 운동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몸에 낮은 주파수의 전류를 흘려보내어 근육을 수축시킨 상태에서 운동을 실시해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원리입니다. 이것은 짧은 운동 시간이 차별화의 핵심입니다. 한 번에 최대 20분으로 제한하며 주 1회 혹은 4일에 1회 정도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좁은 공간과 두 개의 운동장치만 있는 마이크로 스튜디오에서 운동을 합니다. 근육 성장과 전신 이완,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으며 이는 연구 결과에서 검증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요소로는 트레이너 개인 교습, 접근성, 예약이 용이한 점을 들 수 있습니다. 2000년 후반 독일에서 프랜차이즈가 시작되었고 15만 명 이상 회원으로 1500개 스튜디오가 생겼습니다. 건강한 몸에서 몸 그 이상 가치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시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omnipresence입니다. 이는 소비자를 찾아가는 상점 개념으로 중국에서 차별화된 온라인 쇼핑몰이 있습니다. 이는 사소한 불편함들을 해결해 주는데요. 예를 들면 소비자가 촬영한 사진이나 해당 사진 선택으로 검색하는 타오바오, 색상 인식 검색 방식의 장동닷컴이 있으며 스마트폰 화면에 자신 얼굴에 화장을 할 수 있는 타오바오 등 TV 홈쇼핑보다는 모바일 홈쇼핑이 대세이죠. 그리고 뷰티 및 건강 방문 서비스 통합 플랫폼인 흐리지아가 있습니다. 현재 위치와 제공 가능 서비스 내역, 관리사 검색, 모바일 결제가 가능합니다. O2O 방식으로 생활 전반에 대하여 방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O2O 방식으로 해외 유명 제품이나 명품을 직접 체험하여 본 후에 주문할 수 있고 해외 직구, 구매 대행의 소비 유형이 증가함에 따라 수입 통관 과정을 볼 수 있어 모조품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해주는 O2O 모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급부상하고 있는 중국 온라인 쇼핑몰 업체들의 서비스에서 힌트를 얻어 최상의 상품과 착한 가격만을 내세우기보다는 고객을 감동시키는 편의 서비스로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하는 트렌드입니다. 변화를 주도하는 똑똑한 판매자는 시장과 고객을 개발하고 상점 자체를 소비자에게 배달하고 창업 기반의 부족한 부분을 해소시켜줍니다. 공유경제, 경제의 패러다임이 바뀐다. 공유경제에 관한 일반적 소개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훈입니다. 경제 초보들이 보기만 해도 헉, 그렇구나 할 수 있게 알려드리는 경제 지식 리필 프로젝트. 오늘은요, 요즘 가장 핫한 경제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공유경제인데요. 이 공유경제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사용하지 않고 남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중개하는 경제활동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 집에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가 있는데 평일에는 지하철로 출퇴근하니까 이 차가 평일에 필요가 없겠죠. 그렇다면 자동차를 쓰지 않는 평일에 필요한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빌려주면 어떨까요? 소유하지 않고 공유하는 것. 이것이 바로 공유경제입니다. 웹툰 생활의 참견으로 유명한 김양수 작가님도 최근 공유경제 때문에 생활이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김양수 작가님이 그리는 경제 참견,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볼까요?
홀로 여행을 계획 중인 송. 이번 여행은 좀 색다르게 하고 싶어.
어떻게?
현지인들과 함께 진짜 문화 체험을 하고파.
그게 말이 쉽지. 현지에 지인도 없는데 어떻게 친해져?
어머, 모르는 소리. 요즘은 호텔보다 현지인의 집이나 방을 빌려서 여행하는 공유경제 서비스가 인기라고.
오, 그거 좋다. 그런 거라면 나도 꼭 하고 싶은 게 있어.
뭔데?
오크 향이 가득한 위스키 양조장 마을에서 방을 하나 빌리고 현지인들과 함께 술판을. 저도 여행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여행 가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자고 쉴 수 있는 장소를 구하는 거죠. 예전에는 호텔이나 모텔, 호스텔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즘은요, 현지에 있는 집이나 남는 방을 빌려서 숙박하는 게 새로운 흐름이 됐어요. 호텔이 아니고 집에 묵으면 현지 스타일을 뭔가 더 가깝게 체험할 수 있죠. 이렇게 여행객과 현지인을 연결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 바로 대표적인 공유경제 기업 중 하나인 에어비앤비입니다. 에어비앤비는요, 2008년에 창업한 회사인데요. 이 창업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친한 친구끼리 같이 살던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제가 살아보진 않았지만 워낙 집값이 비싼 도시다 보니까요. 이 같이 살면서 두 친구가 겨우겨우 월세를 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마침 집 근처에서 아주 커다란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게 된 겁니다. 그때 갑자기 한 친구가 생각을 합니다. 어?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올 텐데 호텔이 꽉 차서 잘 곳이 없는 사람한테 우리의 남는 공간을 빌려주고 우리가 좀 비싸게 내고 있는 이 집세 좀 보태면 어떨까?
오, 좋은 아이디어야! 해서 친구들이 인터넷에 홍보를 시작했고요. 실제로 호텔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와서 숙박을 하고 나름 짭짤한 수익을 올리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만든 게 바로 에어비앤비입니다. 뭐 결과는 대성공이었죠. 에어비앤비가 왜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기업이냐면요. 그냥 공간이 남는 사람들과 공간이 필요한 사람들을 연결만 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뭔가를 물리적으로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빈 방이나 빈 집이 있는 호스트들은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거고요. 진짜 이거야말로 누이 좋고 매부 좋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에어비앤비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갖가지 부작용도 발생하고 있다고 그래요. 수익이 좋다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집이나 방이 아니라 에어비앤비에 등록을 하기 위해서 집을 임대해서 돈을 버는 호스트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우리나라만 해도 홍대처럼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곳 근처에 오피스텔 여러 개를 임대해서 에어비앤비에 등록을 해놓고 그렇게 돈을 버는 호스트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죠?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이게 기존의 숙박업소랑 뭐가 다른가? 라는 건데요. 에어비앤비 영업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현행법상 지자체 도시 민박업으로 등록해야 가능한데요. 실제로 민박업자로 등록한 경우는 전체의 30%도 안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금을 전혀 내지 않고 불법으로 숙박 영업을 하고 있는 셈이 되는 거죠. 그리고요, 에어비앤비가 확산이 되면서 집주인들이 세입자들에게 집을 임대하기보다 에어비앤비에 올려서 수익을 얻는 쪽으로 방향을 틀게 되면 자연스럽게 임대료가 올라가서 세입자들이 피해를 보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비앤비 외에도 현재 스타트업 기업 가치 1위로 평가받고 있는 또 다른 회사, 우버가 있죠. 우버는요, 일반 자가용 이용자들이 자신의 차량을 등록해놓고 앱을 통해서 승객의 호출을 받으면 목적지까지 태워주고 운임을 받는 서비스인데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차를 이용해서 서비스를 한다는 점에서 에어비앤비와 비슷한 공유경제 기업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른바 불법 유사택시라고 불리면서 서비스를 시작하자마자 현재는 대부분의 서비스가 중단된 상황인데요. 외국에서는 논란이 있긴 하지만 아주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에어비앤비와 마찬가지로 우버도 인기를 끌면서 우버 영업을 하기 위해 일부러 차를 빚내서 사서 사실상 택시처럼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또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자, 이 우버, 기존의 택시와 다른 게 뭐죠? 이게 공유경제 맞나요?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에어비앤비나 우버 같은 공유경제 기업들이 창업 초기에는 소유한 재산을 공유함으로써 자원의 낭비를 방지하는 데 목적을 두었지만 최근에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공유경제와 거리가 멀어졌다고 보기도 한답니다. 맞습니다. 공유경제는요, 자원을 가지고 있지만 빌려줄 시간이 있는 사람과 그 자원이 필요한 사람이 만나서 가치를 창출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 교환을 위해서 중요한 게 뭘까요? 빌려주려는 사람과 빌리는 사람이 서로 만나는 접근이 수월해야겠죠? 그 접근, 바로 이게 도와줍니다. 왜 요즘 공유경제가 핫한지 아시겠죠? 우리나라가 스마트폰 보급률 몇 위? 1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공유경제 시장은 어떨까요? 2012년 여수 박람회 때 숙박시설이 많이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때 국내 공유경제 기업인 B&B 히어로가 150개가량의 남는 방을 구해서 숙박 서비스를 제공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의 차량을 렌트하는 car sharing 서비스인 쏘카도 우리나라 기업인데요. 공유경제가 기존 시장의 비효율적 요소를 없애고 오히려 경제 시스템 자체를 크게 키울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있지만 생산보다는 공유를 가치에 두고 있기 때문에 기존 경제 시스템 규모를 축소시킬 것이다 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공유경제가 경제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획기적인 변화임은 분명하지만 그 의미가 변질되지 않도록 새로운 대안을 찾아가면서 발전적인 변화를 모색한다면 우리 경제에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의 뇌 속에 경제 지식을 팍팍 꽂아드리는 경제 지식 리필 프로젝트. 오늘은요, 공유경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공유경제에 대한 여러 가지 시각들. 공유경제에 대한 여러 가지 시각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과도기적 질서로서 공유경제는 공유경제로 번역되는 sharing economy는 최근 수년간 전 세계 경제 질서를 흔들고 있는 혁신적 시스템입니다. 거래 형태에 따라 sharing, 물물교환, 협력적 커뮤니티로 구분하며 기존의 자본주의 사고와 논리로 설명하기 어려운 패러다임 변동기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글로벌하게 검증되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소유한 자원을 나누고 교류하는 것으로 가치 창출을 합니다. 구질서와 들어맞지 않는 신질서적 요소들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지 살펴볼까요? 기존의 자본주의 사고와 논리로 설명하기 어려운 패러다임 변동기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공유경제를 형성하는 데 기반이 되는 프로세스 및 상거래 의식이 부족하여 위험성을 내포하며 온라인을 통한 개인 간에는 안전성 수준이 낮고 거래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질을 보장하기 어렵죠. 새로운 소비가 억제되어 기존 산업을 위협하거나 법적 제도의 미비로 기존 법 제도와도 상충되기도 합니다. 공유경제와 커먼스 경제는 겉으로만 보면 작동 방식이 비슷해 보이죠. 개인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협력 그리고 분산적 자원 배분 시스템 등이 주요 특징으로 드러납니다. 두 시스템의 결정적 차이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뒷면에 존재한다는 것이죠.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제하는 뒷단 시스템이 분산적인가를 살펴보면 둘 간의 차이는 더 분명해집니다. 사용자들의 P2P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앞면이 많은 경우 뒷면에서 중앙집권적으로 통제되며 진정으로 자유로운 P2P 논리는 뒷면이 배타적인 통제와 소유권 하에 있는 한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의 그림에서 보면 왼쪽 하단의 위키피디아나 리눅스는 커먼스 경제이고 우측 상단의 에어비앤비, 우버 등은 공유 경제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우버와 에어비앤비, 데스크래빗의 새로운 패러다임적 요소는 소비 측면에 집중되며 기존의 사적 소유 체계에 대한 도전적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합니다. 자본주의는 소유라는 자원의 관리 체계 위에서 지탱될 수 있으며 끊임없이 개인의 소유욕을 자극함으로써 더 많은 상품을 생산, 판매하고 이윤을 극대화하는 구조적 순환의 고리에 의존해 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본주의의 소유라는 욕망은 상품의 과잉 생산을 초래했고 자연 파괴 같은 극단적인 부작용을 양산해 왔습니다.
공유경제는 개인이 소유한 자원을 네트워크라는 매개 기술을 이용해 자발적으로 교환하게 함으로써 자원의 낭비를 줄이는 데 적지 않은 기여를 합니다. 즉, 물질적 상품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식이 아니라 개인들이 소유한 자원을 나누고 교류하는 것만으로 가치 창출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패러다임이기에 혁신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것이지만 공유경제는 뒷단 시스템에서 비롯되는 중앙집권적 성격과 너무나도 자본주의적인 구패러다임에 의존하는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관점에서 여전히 치명적인 한계를 지닙니다. 생산은 분산적으로 이루어지지만 이윤은 독점적으로 소유되는 모순된 시스템으로 작동한다는 관점입니다. 다음 기회에 이러한 논란과 여러 관점에 대하여 더 살펴볼 기회를 마련하도록 할 것입니다. 공유라는 개념에 대하여 다른 시각을 보여주는 다음 동영상을 참조하여 보기 바랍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세요.
Can we all stop using the expression sharing economy? I see this phrase abused every single day, and it's driving me nuts. Just stop. You're not sharing. If you give someone a ride and you charge them, I don't care if you call yourself Uber or Lyft or Sidecar or whatever, basically you're a taxi service. And if you rent a room out of your house using Airbnb, you're a landlord or a hotel or a bed and breakfast. But you're not sharing your home, you're renting it. If you let a friend crash on your couch for a while and the friend makes dinner and kindly stocks the fridge with beer, that's sharing. Here's another example. Let's say you're a kid and your mom tells you to share your candy with your brother. She does not want you to charge him $10 for the candy. She wants you to give it to him for free. Free is sharing. Again, for review. If you're going to the same place as your friend or colleague and you carpool and they kick down a couple bucks for gas, yes, that is sharing. But when you charge someone money for a ride or a place to stay, that's not sharing. That's your business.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습을 상기하면서 내용을 확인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2주차 미래산업 트렌드 2차시 해외 비즈니스 트렌드 사례와 공유경제 분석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3주차 혁신기업 사례, 공유경제, 1차시 공유경제 혁신 사례, 여행 부동산 분야, 에어비앤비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